하, 뭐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피곤하냐? 아, 요즘 입맛도 없고 체중도 좀 빠지는 것 같은데 왜 이러지? 요즘은 뭘 봐도 재미가 없다. 재미가 없어. 아, 형님, 아, 제 친구 중에서요. 아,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쉽게 피곤하고 뭘 해도 재미가 없고 귀찮아하고. 아, 예전에는 아, 시도 때도 없이 잘 만났는데 최근 들어 전화도 잘 안 받고. 이거 왜 그런 거예요?
음, 그거 심각한데. 우울증 증상 중에 그게 다 포함되거든.
우울증이요? 아, 그럴 리가.
뭘 그렇게 놀래? 너무 걱정하지 마. 형이 좋은 거 소개시켜 줄게.
거기가 어딘데요?
여기가 어디냐면, 아 잠깐, 이거 너 이야기 아니야? 마음이 힘든 분들을 위해 존재하는 곳. 밀양 시민의 정신건강과 정신질환을 예방하고 다양한 재활 프로그램을 통한 삶의 질 향상과 지역사회의 구성원으로서 살아갈 용기를 주는 이곳은 바로 밀양시 보건소 정신건강복지센터입니다.
어려워하지 말고 문을 두드리세요.
밀양시 보건소 정신건강복지센터는 늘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.